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많이 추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2018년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진생 다 2019년에 44살, 지금은 43살. 지금 뭐라 그래야 돼? 살얼음판을 걷는다고 해야 되나? 얼음 위에, 살얼음판 위에 내가 한 발 한 발 뛰는 격이고, 뭔지 모르게 올해는 불안해. 이동 변동도 있었어. 근데 내가 이동 변동해서 앉아있는데 이 자리가 과연 좋은 자리인가? 아니면 답답한 자리인가? 본인 자꾸 갈등 때려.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들, 이동 변동 하셔서 앉은 자리들. 그런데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내가 좋으면 좋은 자리라고 생각해서 이동 변동 하시는데, 나한테 내가 운기가 너무 좀 약할 때는 내가 어느 자리에 가서 그 운기를 받아서 내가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있어요. 어디 가서 봤더니 작년에 봤더니 올해 너무 좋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올해 제가 이동했는데 거기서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아니면 어디를 이사를 갔는데 제가 너무 많이 아픕니다. 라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 병진생 여러분들 41, 42 이렇게, 그리고 작년 43까지 그닥 편치 않았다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누가 얘기를 뭐라고 하면 뭐라고 얘기할까? 우리가 누구 말대로 뭐 산전수전? 요 3년 동안 산전수전은 겪었다 그래. 작년 수전 그냥 이동변동 했는데 그냥 그랬어요. 그 전에 별로 안 좋아서 이동변동 했는데 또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올해는 2019년도 올해 들어서서 이분들 좋은 일 있으실 거예요. 고생한 만큼에 대한 대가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보상? 조금이라도 좋은 일이 있다 소리가 나오니까 2019년도 한 해 조금이라도 작년보다는 보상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된다 소리가 나오니까, 그 대신에 2월달, 음력으로 2월이라 그러네. 음력으로 2월. 2월달을 잘 넘어가 보자 소리 나와. 음력 2월을 잘 넘기고 나시면 뭐라 그래야 돼? 순탄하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해야 되겠지? 음력 2월입니다. 본인들 병진생 여러분들 음력 2월 꼭 잘, 이때가 조금 안 좋은 수가 앉는 격이에요. 그러니 요 시기를 잘 넘기셔야 병진생 여러분들 내년 2019년도 평탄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화신당 초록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